조교가 추천하는 공대 공부 뽐뿌 오는 영화 추천. 에? 영화. 오늘 잡담하는 거 굉장히 귀찮군. 그래서 오늘 소개할 영화는 인터스텔라예요. 인터스텔라 처음 볼 때 딱 보고 나서 끝나서 약 한 이십 분간 벙쪄 있었던 사람들이 이 영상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줄거리 정리를 좀 해보려고. 인터스텔라 뜻이 뭔가요? 알고 있어요? 인터가 그거잖아. 사이. 인터스텔라가 그거래. 별과 별 사이. 주인공 중에 그 아빠 역할이 쿠퍼? 근데 쿠퍼는 그거 아니야? 지구가 생명체를 번식시키기에 좋은 환경이 아니게 되고 있어. 지구가 죽어가서 지구를 떠나고 싶어. 그러니까 정부가 처음에는 이제 그래서 우주에 투자하고 그랬겠지. 지금 우리 생각해봐. 아니 애초에 우리 달에 사람 한 명 보냈죠. 화성에 한 명도 간 적 없죠. <laughs> 그 밖을 벗어나 본 적이 없어, 사람이. 근데 무슨 우주야, 우주는. 이제 사람들이 정부가 좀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기를 원했나 봐. 그래서 정부가 우주 관련 그런 걸 없애버려. 미국에서 만든 영화니까 나사만 꼽는 거야. 근데 사실 그게 아니었던 거지. 그 쿠퍼 일행이 나사를 도와주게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쿠퍼 중에 아빠가 도와준다. 여러 가지 우연이 겹쳐. 두 가지. 첫 번째는 갑자기 웜홀이 등장해. 두 번째는 갑자기 우주 비행사가 등장해. 그 두 가지. 우주 비행사가 누구야? 그 쿠퍼 아빠야. 웜홀이 등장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했을 거야? 몰라. 근데 일단 등장했어. 사실 웜홀이란 건 없죠. 지금으로서는 있다고 하는 근거가 없지 않나. 있을 수도 있죠. 나중에는 생길 수도 있잖아. 근데 갑자기 지금 현실, 현실에 딱 생긴 거야, 웜홀이. 그리고 그 구멍을 들여다봤더니 지구를 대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몇 개 보이는 그 행성들이 보여. 그러니까 가보겠다 이거야. 근데 마침 그 가보기 직때 갑자기 우주 비행사가 여기를 찾아온 거야. 어, 누가 계획한 것처럼, 의도한 것처럼. 그래서 거기서 그걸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걸 설계한 누군가가 있을 거다. 근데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거기서 막 그들 이렇게 불러요. 그들. 아니, 그래서 발견하면 어떻게 할 거냐 물어봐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많이 놓치는 게 있어. 발견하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발견하면 인류를 다 끌고 그쪽으로 가겠다는 말을 해. 그러겠대. 아니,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그래서 그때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어때? 그 나사가 있는 그 공간이 사실 우주 정거장이었던 거야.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우주 정거장 어떻게 만들죠? 조금씩 조금씩 떼서 우주로 보낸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있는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거기서 사람을 태우고 갈 거래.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린 거야. 아니 이거 우리는 못하지 않냐? 기술이 없지 않냐? 그랬더니 그, 그때 그 박사가 그런 거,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 박사가 그러는 거야. 자기가 중력 방정식을 밝혀낼 거래.
이게 진짜 중요한 소리야. 지금 문제가 두 개인 거야. 하나는 지구가 망했어. <laughs> 지구 말고 다른 행성을 찾아야 돼. 그게 첫 번째야. 그러니까 어떤 행성을 찾을 것이냐, 어디로 갈 것이냐가 첫 번째라고. 두 번째는 찾았다고 해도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갈 것이냐, 그게 두 번째야. 어디로 갈지가 거의 영화 대부분의 스토리죠. 두 번째는 어떻게 갈지 이런 거야. 우리가 중력을 잘 몰라도 뭐 예를 들면 양력도 알고 뭐 여러 가지 그걸 아니까 비행기를 띄우는 거야. 저거 비행기 띄우는 거 우리가 유체역학, 공기역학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띄, 띄우는 거란 말이야. 우리는 중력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우주에서 그, 그러니까 우주로 가는 동안 그 대기권을 통과하는 동안 중력이 꽤 세죠. 그거 어떻게 해결하냐면 야구공을 던지는 거야. 우주 공간에서 내가 야구공을 던져. 그럼 야구공이 앞으로 가겠죠. 나는? 그쵸. 그거 하는 거야. 그것만 알아. 그러니까 이거는 중력이랑 관계가 없잖아. 관성이잖아, 관성. 운동량 보존 법칙, 운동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멀어지는 거야. 이렇게 갖고 있던 연료를 밖으로 빼내면서 그 반대의 반작용으로 이쪽으로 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중력에 대해 완전 무지하니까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근데 중력을 알아봐. 그럼 그딴 식으로 보내지 않겠지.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중력에 대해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힘의, 힘이 네 개인가 있죠. 근데 그 네 개에 대해서 유일하게 모르는 게 중력인 거 알아요? 강력, 전자기력, 양력, 중력 이렇게. 이거 네 개인데 여기 세 개는 다 알죠. 실제로 요만한 거에도 중력이 작용하죠. 그럼 그 요만한 거에 매개 입자가 있을 거 아니야. 중력자 같은. 근데 그런 이론이 있더라고. 중력자는 차원을 넘나든다. 그러니까 중력이 너무 다른 힘에 비해 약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우리가 아는 이 차원에만 있는 게 아니고 사 차원, 오 차원으로 자꾸 중력자가 퍼져나가니까 퍼져나가는 방향이 그 강력, 양력, 전자기력은 우리 차원에 갇혀 있어. 그러니까 다 다른 벡터가 없어. 근데 중력은 다른 벡터까지 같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느라고, 아 그래서 중력이 약한 게 아닌가 뭐 이런 가설이 있었나 봐요. 양자역학이랑 상대성 이론이 잘 안 합쳐지는 거 알아요? 이 두 개가 이쪽에선 딱딱 잘 들어봤는데 얘네 두 개를 합치려고 그러면 그게 진짜 안 맞아. 근데 양자역학이랑 상대성 이론을 만약에 합쳐봐. 그럼 어때요? 제일 엄청 큰 거부터 엄청 작은 것까지 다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물리 이론을 만드는 거야. 거기서 허점이 하나 뭐냐고. 그게 중력이라고. 우리가 중력에 대해 몰라서 이거를 못 합친다고. 근데 중력을 알아봐. 중력 방정식을 알아봐. 그러니까 중력 방정식이 중력 하나만의 의의가 있는 게 아니고 온 물리 법칙을 다 통합할 수 있게 된 거야. 중력 방정식을 안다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 우주비행사 그 사람도 잘 모르지만 근데 그거 어려울 텐데 하고 물어보는 거야, 박사한테. 이거 중력 방정식 이거 할 수 있어? 걔가 뭐라 그래? 너 갔다 올 때까지는 무조건 하겠다고. 그러니까 갔다 와서 성공을 했어. 그럼 어떻게? 걸로 가면 되는 거지. 다 같이 방정식을 알고 그 기술이 있을 테니까 그 뒤는. 그러니까 이 두 개 문제가 이제 퀘스트가 뜬 거야. 여기 위에 띠링띠링 하고 뜬 거야. 인류 전체의 퀘스트가 두 개가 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떠나죠. 사실 그 줄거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문학적인 줄거리는 뭐 저는 별 관심이 없어서 엄청 중력이 높은 그런 데 가가지고, 그러니까 시간이 느리게 가는 그 뭐 그런 데 가죠. 가가지고 뺑치죠. 그 한 시간에 칠 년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그쯤에 해가지고 세 시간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죠. 파도도 너무 잘 설명했지. 중력이 그만큼 크니까 그 파도가 엄청, 마치 우리가 조수 간만의 차가 있잖아요. 달이, 달이랑 태양에서 따, 잡아 당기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 물이, 물이 이렇게 타원형 물이 되니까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서 지구를 이렇게 막 돌고 돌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잡아당기는 힘이 너무 센 거야. 중력이 엄청 크니까. 그러니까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돼, 돼, 그, 그런 거 아니겠어? 도킹. 아! 여러분 우주에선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거 너무 잘 표현했죠, 거기서. 우주에서 그걸 되게 굉장히 브금도 많이 안 깔아, 안 깔아놨어. 토성 지나갈 때 그냥 <laughs> 그 만이라는 사람이 도킹을 하려고 그러잖아. 딱 이렇게 도킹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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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킹 도킹을 하려고 그러고. 그, 그 씬에 컷이 이렇게 바뀌는데 하나는 우주 밖에서 잡는 컷, 하나는 이제 안쪽에서 그 무전기로 말하는 그 컷인데, 그 컷이 바뀔 때 우주로 바뀔 땐 소리가 딱 잘려. 이렇게 딱. 우주는 소리가 안 들리니까. 그래서 누나 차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Or Cooper's life. This is about all mankind. There is a moment.
It is not.
아, 거기 블랙홀 봤어요? 인터스텔라의 블랙홀? 그게 그 당시 수학적으로 가장 최근 이론이래. 혹시 블랙홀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눈으로 보는 거 말고. 점이에요, 점. 이 기, 얼마나 할까요? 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길이가 없고 넓이가 없고 부피가 없는 거. 이쪽에 중력이 너무 커서 이 버티는 힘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중력은 그대로인데 버티는 힘은 더 없죠. <laughs> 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가운데 밀도가 그, 그렇잖아. 그러니까 더 들어가는 거야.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밀도가 크니까 중력은 더 커지고 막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하다가 점이 되는 거야, 점. 근데 봐봐요. 어쨌든 점인데 밀도가 엄청 큰, 밀도가 무한이죠, 무한. 밀도가 엄청 큰 거지 질량 자체는 더 많아지진 않았죠. 뭘 말하고 싶냐면 블랙홀이야말로 미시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죠. 왜 쿠퍼가 블랙홀로 들어간지 알겠어요? 그러면 중력을 발견해야 되는데 중력자를 알아야 해. 근데 그 중력자는 자꾸 다른 차원으로 빠져나간대. 근데 그 다른 차원으로 가려면 작아져야 하고 블랙홀이야말로 작아지는 길이라고. 그러니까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그쪽에서 뭐 케이스인가 타스인가 그 이상한 로봇 있죠. 이렇게 이, 이질을 하는 로봇.
아무튼 그 안에서 이제 양자 데이터로 보내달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거든요. 그 정보를. 사실 어렵죠. 그 안에서 연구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 안에서 연구를 한 게 아니고 그냥 바로 데이터를 보내버리죠. 사실 블랙홀로 오니까 그럼 어때? 작아지니까 차원을 넘나들 수 있죠. 넘, 그러니까 작아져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차원을 넘나들 수 있죠. 그걸 영화에서 표현을 되게 잘한 거 알아요? 시간도 넘나들죠, 이렇게. 그 안에서는. 그, 그니까 진짜 그 시간, 시간과 공간을, 시공을 맘대로 넘나들 수 있는 공간이 펼쳐지는 거야, 안쪽에서는. 그래서 그 왜 헤이 막, 막 가가지고 딸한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거야? 그거를 딸한테 그 보내, 보내잖아요. 데이터를 보내. 결, 그, 그걸로, 모스부호로. 그러면 이제 뭐 해결된 거야? 가가지고 결국에는 그 보내준 그 데이터로 중력 방정식을 완성해내. 그러니까 두 개 퀘스트 두 개 있다 그랬죠. 그 중에 하나가 해결된 거야. 아, 어떻게는 이제 됐어. 거기 가보니까 또 좀 약간 괜찮아가지고 마지막에 그 plan B를 세우죠. 그 인류 폭탄. 근데 그게 실제로 그 어디로가 적합한지 모르죠. 더 적합한 데가 있을 수도 있고. 결국에는 그 토성 돌고 있는 거 알아요? 그 마지막에 야구공 던졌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알아요? 이렇게 막 이, 이, 이렇게 되나? 거기가 정거장이라서 그래. 이거 뺑뺑 돌고 있으니까 중력이 바깥으로 있겠지. 그러니까 중력이 바깥으로 있으니까 야구공이 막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두 가지 퀘스트 중에 하나만 끝난 거라고. 그거 어디로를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아직 그 사람들은 모르고, 알고 있는 건 그, 그 사람만 알고 있어. 우주비행사 쿠퍼만. 근데 그 사람이 그래서 그 쿠퍼의 딸이 자기보다 늙어버린 그 딸이 그러잖아요. 그 여자 찾아보라고. 그러니까 사실 영화 자체가 아직 해결이 안 된 문제가 아직 되게 많이 남았는데 그냥 끝내버린. 그래서 이 탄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영화를 이제 뭐 얘기하는 동안 그만큼 그 원리가 이론적 그런 사실이 뒷받침된 영화니까 꼭 문학적이고 뭐 그런 걸 접근하지 않아도 그런 할 얘기가 많았네요. 그쵸? 막 어떤 플로우로 되고 어떻게 그런 거 아니어도 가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 쿠퍼가 그, 그 친구 여자한테 가다가 죽으면 어떡해?
근데 어떻게 보면 쿠퍼란 이름이 정.